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첫 번째 그 통과 과정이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태어났다라는 뜻이지요. 어, 여러분과 저는 거듭난 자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주인이 된 사람이 거듭나지 못할 이유는 없겠지요. 그런데 좀 문제가 되는 것은 뭐냐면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단정지어서 말씀하신 거예요. 다시 말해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다. 한번 질문해 볼게요. 뭐가 보이십니까? 하나님 나라가 보이십니까? 오 절 말씀을 보면 또 더 심각해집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이번에는 문도 통과할 수 없다는 거예요. 들어갈 수도 없다는 거예요. 이건 아주 심각한 얘기죠. 아, 보지 못하는 거야. 뭐 어쩔 수 없어서 내가 뭐 이렇게 박지 못해서 못 본다고 하지만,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있는 나한테 이젠 들어가지도 못한다라는 심각한 표현을 하신 거예요. 왜 이런 표현을 하셨을까요? 볼 수 없는 것도 속상한데 들어가는 것마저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각하게 딱 저지해 버리신다면 도대체 여러분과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께서 왜 이런 극단적인 표현을 하셨을까요? 우리 한번 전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요, 배경이 될 만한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이 있는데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니고데모에 대한 설명이에요. 니고데모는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바리새인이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잖아요. 그 당시에 율법을 가장 잘 신실하게 지켰던 파 중에 하나가 바리새인입니다. 바리새라고 하는 원래 뜻이 구별되어졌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은 뭔가 좀 특별한 사람들이라는 말을 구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바리새파였어요. 그리고 유대인의 지도자라.
유대인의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는 산헤드린 공회원에 소속되어져야 합니다. 이 산헤드린 공회원은요, 유대 사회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지역이나 그 나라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바로 최고의 종교기관인 산헤드린에서 결정을 내린 대로 실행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바로 이 산헤드린 공의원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니고데모였던 거예요. 보통 지도자가 아니었죠. 이런 대단한 지도자가 이 절에 보니까 밤에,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그러면서 하는 말이 우리가 당신은 여차 여차한 사람이라는 것을 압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에 대해서 니고데모처럼 생각하고 있는 사람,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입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산헤드린 공원 안에 혼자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우리가 라는 말을 통해서 아, 말할 수는 없지만 바리새인들이 무서워서 함부로 나 예수 믿어요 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예수님의 표적을 보면서 예수님의 능력을 보면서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분이 아니라면 저렇게 할 수 없지라고 하면서 여러 사람들이 자기들 친구끼리만 몇 사람들이 이렇게 예수님을 진심으로 무엇인가 알고 싶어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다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어요. 밤중에 찾아온 것으로 봐서 분명한 것은 자신의 신분이 사람들한테 노출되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우리 생각을 해봐요. 우리는 오랜 시간 교회에서 봉사하고 충성하고 또 신앙생활하면서 여기까지 달려오고 있습니다. 예배를 빠지지 않고 충실하게 드리려고 노력하는 우리 모습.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죠. 헌신도 부족해서 이제는 헌금까지도 하나님 앞에 스스럼 없이 드리는 우리 모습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오 절 말씀처럼 사람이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그리고 들어갈 수도 없다. 이런 충격적인 얘기를 우리는 지금 듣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굉장히 충격적인 겁니다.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충성이 자칫 잘못하다가는 완벽하게 취소될 수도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듭나지 못한 사람, 헌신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헌신이 무슨 의미가 있죠? 거듭나지 못한 사람 함부로 하나님 앞에 예물도 못 드려요. 왜냐? 아, 들어가지도 못할 나라인데. 교회를 다닌다고 신앙생활을 오래오래 했다고 자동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나는 거듭났나요? 이렇게 긴 시간 신앙생활 했는데 거듭나지 않은 채 나는 지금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저는 이런 고민 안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하는 거 당연한 거죠. 아니, 도대체 내가 거듭난 사람이 맞아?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시간만 되면은 최선을 다하는 내 모습인데 과연 나는 거듭난 사람이 맞는가? 오늘 이제 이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과 제가 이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서 니고데모가 오늘 밤에 받았던 그의 응답을 여러분과 전도 이 시간에 받는 축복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 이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이 거듭난다라고 하는 말을 달리 표현하면은요, 태어났다, 출생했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자, 거듭나지 아니하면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게 거듭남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에네르게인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왔는데 에, 그 시작되어졌다, 출발되어졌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에 아노덴이라고 하는 말이 나왔어요. 거듭나지 않는다. 요, 요 단어. 요 단어가 무슨 말이냐면은 두 번 태어난다라는 뜻, 뜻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원래 뜻은 무슨 뜻이냐면은 하늘로부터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거듭났다라고 하는 말이 어머니 뱃속에서 두 번 태어나야 됩니까? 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위로부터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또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하는 말, 요게 이 보다라는 단어인데요. 예, 요거는 하나님 나라라는 말입니다. 보다라는 단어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육신의 눈을 뜨고 본다라는 표현보다는 깨닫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안에서 거듭나고 하나님 안에서 중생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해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깨달아집니다. 아, 나 들으라고 하는 말씀이구나. 아, 그런 거구나. 그래서 거듭난 사람들은 위로부터 내려온 특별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해가 되어지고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듭나지 못하면은 목사님 지금 뭔 얘기하시는 거야? 이렇게밖에 나올 수가 없는 것이죠. 자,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은요, 물과 성령이라고 하는 말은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말씀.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물이라고 하는 것은 생수의 근원, 다시 말해 말씀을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하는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자, 들어간다라고 하는 말, 들어간다라고 하는 말은요, 요 이야기죠. 들어간다라고 하는 말은 어, 엔터, 그러니까 문을 열고 들어간다라는 의미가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더 깊이 들어가면 무슨 뜻이 있냐면은 어디 어디에 참여한다라는 뜻이에요. 참여한다. 여러분과 제가 지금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곳에 앉아 계신 이곳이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고 여러분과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그곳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쉽게 풀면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확실히 말하는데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다시 말해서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충성에 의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역사로만 다시 태어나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도표로 한번 그려와 봤습니다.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하는 원래 뜻은요, 위로부터, 하늘로부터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자, 무슨 말이겠어요? 우리의 육신을 낳아주신 분은 부모님이시지만 우리의 영혼을 다시 태어나게 하신 분은 성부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새롭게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도 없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오 절 말씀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는 것을 말해요. 사람이 성령으로 또 하나님 말씀으로 새롭게 되지 않는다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전체를 다 통틀어서 한마디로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외형적인 변화, 다시 말해서 종교적인 열심이나 나의 행동이 최선을 다하는 그런 외형적인 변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저는 새로운 사람이 돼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성경은 이것을 한마디로 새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새 사람. 저는 아직도 죄를 짓는데요. 새 사람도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아직도 변화되지 않는데요. 새 사람을 입었지만 실제 변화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 여기서 말하는 새 사람은 죄 짓는 나의 육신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나와의 영적인 관계를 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영혼만 있다면 죄를 안 짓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가면 죄를 안 짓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육신이 있기 때문에 육신으로 죄를 짓고 있는 나와 영혼으로 거듭난 내가 함께 공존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변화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변화되고 있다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 지을 때 과감한 분 있습니까? 나쁜 짓 할 때 용기 있는 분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는 우리 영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거듭났기 때문에 뭔가가 찔리는 일이 있고 뭔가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은 일이 있을 때 가슴이 쿵쿵거리고 뭔가가 차단되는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에 함께 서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본문에서 다시 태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말, 이 거듭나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얼마나 많이 사용하는지 몰라요. 삼 절부터 팔 절까지 전부가 다 태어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본문 전체가 다 태어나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본문 전체가 다 태어났다, 거듭났다, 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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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다로 점철되어 있어요. 얼마나 예수 믿는데 거듭남이 중요한 것인가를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 교회 생활은, 신앙생활은 거듭남 이후부터 가능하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저는 거듭났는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에 대한 더 큰 관심이 있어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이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을까요? 구원받는 일은 네가 나를 믿으면 된다. 나를 믿고 새로워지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셔야 되는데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는 유대의 지도자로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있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우리처럼 이방인들이 아니라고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이라고요. 그는 바리새인이었고 율법을 지키고 율법을 따르고 오늘 이 시간에도 율법대로 순종하면서 지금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요. 매일 성전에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을 찾았던 사람이에요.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께 예물도 드리고 헌신도 하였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유대의 지도자였기 때문에 그는 회당에서 다른 사람들을 직접 가르치는 선생의 위치도 있었던 사람이에요. 자, 이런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니고데모의 신앙적인 열심을 지금 책망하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니고데모에게 몇 가지 사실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니고데모야, 단순히 외적인 종교 행위와 노력만으로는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없단다. 니고데모야, 신앙생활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을 때 성령의 역사가 없이는 매우 힘든 거란다. 니고데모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너의 열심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란다. 네가 왜 오늘 밤중에 나를 찾아왔겠니? 생각해봐라. 너의 열심과 너의 충성으로도 지금 네 마음속에 채워지지 않는 그 뭔가가 있지 않니? 너는 지금 뭔가가 배고파서 나를 찾아온 게 아니니? 너에게 부족한 바로 그 부분을 내가 지금 채워주고 있다. 그것은 바로 거듭난 자에게 주시는 성령의 역사란다. 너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유대의 선생으로서 여기까지 왔지만 네 속에 있는 그만큼의 부족함, 그거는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채워질 수 없단다. 지금 니고데모에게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선물은 우리가 특별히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해서 주어지는 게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무엇인가 위대한 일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에베소서 이 장에서 바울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지금 여러분과 저에게 필요한 말씀이 아닐까요? 예수님을 알고 교회를 섬기고 충성과 또 예배와 예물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김 목사야, 지금 너에게 필요한 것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일이란다.
너의 외로움을 채워주고 너의 공허감을 채워주고 너의 배고픔을 채워주실 분은 바로 성령님이시란다. 그리고 너의 영혼이 갈급함을 느끼고 너의 영혼이 허전함을 느끼는 것은 육신적인 부족함 때문이 아니란다. 너의 열심과 너의 충성은 영적인 것이 되어야만 한다. 지금 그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만일 계속적으로 영적인 채워짐이 없이 육신적으로만 일한다면 여러분과 저는 틀림없이 다시 태어나는 사건을 경험해야만 될 것입니다. 너의 공허함, 우리의 공허함은 예수를 다시 만남으로 채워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지 없는지 제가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일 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일 번 시작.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구주로 믿는가?
예수님이 나의 유일한 구주가 되었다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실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를 지금 보고 계신 겁니다.
회개를 경험했는가?
여기서 말하는 회개는 잘못했어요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완벽하게 돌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 회개를 통해서 죄의 문제가 실제 해결되는 겁니다. 백 번, 천 번 회개하고 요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내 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갔는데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버리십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심을 경험하는가?
로마서 팔 장 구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여러분 속에 성령님이 계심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사 번입니다.
삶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옮겨졌는가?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삶의 중심이 예수 중심적으로 되어져 있는가. 자, 다섯 번째 시작.
죄를 미워하고 거룩함을 추구하는가?
네, 죄를 사랑하고 있습니까? 죄를 끊고 싶은데 내 능력과 의지가 부족해서 끊지 못하는 부분과 죄를 사랑하는 것은 다른 겁니다. 죄를 끊고 싶은데 못 끊는 것과 죄를 사랑하는 것은 다른 거라고. 자, 육 번입니다.
하나님 말씀 성경이 내 삶의 기준이 되었는가?
성경만이 기준이 되어져야 합니다. 여러분들을 움직이는 힘이 뭐 대한민국 헌법이고 무슨 교과서고 유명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고 그들이 무슨 말을 한다 할지라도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나는 이렇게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들은 확실하게 주인이 바뀐 사람들이 맞습니다. 자, 칠 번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려 하는가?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팔 번, 구 번, 십 번 같이 읽읍시다.
형제의 사랑과 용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가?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자, 이 열 가지 질문 중에 일곱 개 이상이 아멘 하고 말할 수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거듭난 자로서 굉장히 축하할 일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열 가지 중에 한 나는 절반 정도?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아 라고 말하면은 여러분들은 신앙 성장을 위해서 노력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 중에 나하고 해당된 것이 두 개, 세 개밖에 안 돼, 아니면 한 개밖에 안 돼 라고 말한다면 거듭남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해야 합니다. 거듭난 사람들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개밖에 포함되지 않았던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서 네 개 포함되고, 네 개밖에 포함되지 않았던 사람들이 일곱 개가 포함되고, 일곱 개밖에 포함되지 않았던 사람들이 계속 성장하면서 열 개까지 포함되어져서 구원의 완성을 이루는 그런 모습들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과연 밤중에 예수님을 만나서 어떻게 변화됐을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진짜 니고데모가 변화됐을까요? 이 부분에 대한 질문을 하고 또 그것의 해답을 찾아가면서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니고데모에 대한 이야기가 지금 본문의 삼 장에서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삼 장에서 읽지 않은 한마디가 있어요. 니고데모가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버렸던 그 충격적인 말 한마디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바로 요한복음에 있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 요 말을 들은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 때문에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고 영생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니고데모의 흔적이 싹 사라져요. 그리고 언제 또 니고데모의 말이 나오느냐? 칠 장에서 나옵니다. 칠 장에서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자꾸 막 이렇게 신문을 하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핍박을 합니다. 그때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변호하기 시작해요. 요한복음 칠 장 오십일 절에 보니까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도 전에 심판하느냐.
그러면서 예수님에게도 변론의 기회를 줘라. 예수님에게도 충분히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줘라. 그리고 나서 율법적으로 잘못됐으면 우리가 조롱하고 비난하자. 이렇게 하면서 많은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니고데모가 예수님 변호사의 역할을 합니다. 변화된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진짜 충격적인 것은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바로 요한복음 십구 장 이야기죠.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랏 가지고 온지라.
백 리트라가 어느 정도냐 찾아봤더니요, 백 리트라의 향료는 삼십이 킬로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왕 한 명이 죽었을 때 왕에게 그 향료를 쓸 거 아닙니까? 썩지 말고 부패하지 말고 냄새 좋게 하려고 그 삼십이 킬로그램가 왕에게 들어가는 거라고요. 삼 점 이 킬로그램가 아닙니다. 삼십이 킬로그램의 향품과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장례식에 그걸 사용합니다. 변화된 사람이 맞지요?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하는 것 못지않게 꼭 점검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나는 거듭난 사람인가? 나는 정말로 다시 태어난 사람이 맞는가? 이 부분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우리 이 시간에요, 이거 놓고 함께 기도해요. 자, 우리 반주 들으면서요, 한 오 분 정도 이거 기도해요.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열심히 헌신했는데 더 빛나도록 주님 만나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